제가 그 재활용 이 박스 이용해서 분갈이하고 심고 한 아이들을 자주 보여드리는데요. 요 아이 아시죠? 요 아이. 제가 한동안 합식을 안 해가지고 예전에 요것도 합식을 했어요. 아시죠? 요거 바구니. 누군가가 쓰다가 그냥 요거는 그거예요. 그 아트박스처럼 그렇게 활용해서 쓰는 그런 바구니, 화분으로 쓰리라고는 생각 못했을 그런 아이인데요. 음, 여기다가 제가 요거를 어, 합식을 했답니다. 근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지금도 물론 예쁜데 제가 이 지저분하고 밑에 막 하엽들 떨어져 있는 거 요것 좀 어떻게 정리 좀 해보려고 요거를 분갈이를 하려고 해요. 자, 그래서 뽑아 보겠습니다. 음, 뽑아서요. 이제 아래, 아랫부분 아이들 정리 좀 하고 싹 다 화분을 가려주려고요. 흙을 갈아주려고. 얘도 합식해 놓은 아이예요. 여러 개를 합식해 가지고 지금 한 몸에서도 떨어지는 아이들이 있긴 합니다. 이렇게 뚝뚝 떨어진 아이들이 있어요. 그래서 음, 가능한 이런 아이들도 그냥 뽑은 채로 그대로 옮겨서 심으면 좋은데, 저는 워낙 이 뿌리가 뿌리 위에 요게 지저분해 가지고요. 어차피 정리를 해야 되니까 싹 다 뽑아서 차근차근 예쁘게 심어주겠습니다. 아기 때 분갈이 한 거예요. 요것도 아기 때. 아기 때 합식한 거라. 음, 근데 이렇게 많이 컸네요. 음. 안 뽑고 밑에 부분만 정리만 된다면은 굳이 뽑고 싶지 않은데, 제가 보기에 너무 여기가 지저분해 보여가지고 음, 뽑아주는 겁니다. 뽑아서요. 여기 위에 그 워낙 합식으로 해놓으니까 이런 하엽들이 잘 보이질 않아가지고 정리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것도 정리도 할 겸, 아, 이런 데다가 심어놔도요, 이렇게 뿌리가 아주 건강하게 잘 내려가지고 이렇게 잘 살고 있잖아요. 그쵸? 자, 이쪽에서 뽑을게요. 얘 참 예뻐요. 물들면. 예, 많은 분들이 얘를 그렇게 많이 키우지 않더라고요. 저는 얘가 그렇게 예쁘던데. 얘 이름표 있네요. 이름표 짜잔. 리틀 뷰티입니다. 리틀 뷰티. 음, 그래서 이렇게 뽑은 김에 이제 정리, 밑에 부분 하엽 정리도 하고 여기에다가 또 심어줄 거예요. 음, 저는 이 화분을 버리지 않고 흙만 갈아주고요. 밑에 부분 정리 좀 하고 다시 심어줄 겁니다.
자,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해가지고요. 요 물 빠짐이 충분히 되게 비닐은 아예 없었어요. 밑에는 요 양쪽에만 이렇게 비닐을 놔뒀고 아예 없앴고, 그리고 깔망을 깔아줬거든요. 이러니까 충분히 물 빠짐이 가능해요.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다시 또 심어줄 거예요. 흙만 갈아서 아이들 몸만 정리를 해주고 다시 심어줄 거랍니다. 자, 굵은 마사토 채워주고요. 조금 더 해야 되겠네요. 마사토 넣어주고, 자, 요거는 준비가 됐고 이제 얘네를 정리를 해줘야 돼요. 여기 보세요. 이런, 이런 거. 여기 이렇게 하엽들이 떨어진 데가 너무 지저분해서 요거 정리해주고 싶었거든요. 여기 옆에는 뭐 하엽이 여기 목대에서는 떨어져 버렸고 이것들이 다 떨어지면서 바로 이 밑으로 날아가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빼곡하지만 않으면 제가 일일이 뗄 수가 있는데 그 화분에 빼곡하게 바구니에 꽂혀져 있어가지고 하엽 제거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보시면 실뿌리도 어마어마해요. 그러니까 충분히 이런 데서도 잘 살 수 있다는 게 예, 확연히 티가 났습니다. 이제 자, 요렇게 요 옆에 이렇게 부러져서 지가 또 뿌리를 내고 이렇게 같이 살아 있었어요. 그쵸? 얘가 리틀 뷰티입니다. 리틀 뷰티. 이제 뽑은 김에 이 잔뿌리도 좀 털어주고 그리고 심어주려고요. 잘 크니까 음, 걱정 없어요. 얘를 털어줘도. 자, 이렇게 깨끗하게 정리가 됐고요. 정리된 아이들은 한쪽에 놓고, 잠깐만요. 정리된 아이들은 이쪽에다 놔주고, 리틀 뷰티, 리틀 뷰티의 매력을 모르셔가지고 안 키우시더라고요, 많이들. 근데 제가 두 포트인가를 심어봤는데 색깔이 알록달록 너무 이뻐지는 거예요. 얘도 굶기면서 키우시는 게 예뻐요. 물 줘서 이렇게 크게 키우시지 말고, 저는 이제 얘네들 자리 잡히려고 조금 키웠는데요. 어, 물 주지 말고 음, 따글따글한 게 한번 키워보세요. 색깔이 너무 이쁘게 되면서 아주 예뻐집니다. 리틀 뷰티예요. 자, 잔뿌리, 잔뿌리 제거 싹 해주시고, 그리고 여기 하엽, 하엽도, 위에 하엽도 이렇게 떼어주세요. 아, 음, 아, 시원해. 오늘이요 진짜 덥거든요. 이, 음, 아구, 이거 세상에 팥빙수. 잠깐 너는 비켜라. 아이고, 오늘 또 팥빙수도 먹네요. 음, 오늘 진짜 날씨가 너무 더운데. 어머나, 옆에 새로 오시는 분이 요거를 쏘셨대요. 우유빙수에다가 바닐라 아이스크림이 올라가 있고 토핑에 파인애플, 팥, 음. 자, 이렇게 끊어진 아이들도 뿌리가 내릴 거니까 이대로 그냥 심어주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도 아주 얼마나 환경이 좋았나, 잔뿌리가. 아이고, 그냥 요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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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데를 깨끗하게 정리를 해주려고요. 자, 이렇게 해서 잔뿌리들도 제거를 해주고 달라붙어 있던 애들도 제거를 해주고 요거를 가운데로 잘 모아갖고 풍성하게 한번 합식해 보려고요. 그때는 이렇게 큰 애들이 아니었는데 따닥따닥 붙어서 그 화분에 바짝 땅에 붙어 있었던 아이들이에요. 근데 이만큼 컸다는 거예요. <laughs> 얘도 잘 내리고 아주 잘 컸네요. 음, 뿌리가 자, 이 정도 뿌리 정리를 해주면 돼요. 자, 자, 그리고 여기는 여기도 이렇게 탈탈탈 털어주고, 와, 뭐 목대가 이쪽으로도 뻗고 저쪽으로도 뻗고 더 길게도 뻗은 애들도 있고요. 자, 오늘은 조금 일찍 돌아가서 우리 큰딸 자취하는 집에 데려다 줘야 돼요. 요번에 쉬는 날, 오픈 날 집에 온다 그랬는데 너무 지금 삼 일 동안 비가 많이 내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초보 달고 운전한 지 몇 달 안 돼서 위험해서 차 가지고 오지 말라고 토요일 날 엄마가 데려다 주겠다고 그래서 왔어요. 그러니 또 이제 데려다 줘야죠. 약속은 했는데 안 갈 수도 없고. <laughs> 그거 아세요? 그 저도 옛날에 자취를 해봤어서 아가씨 때 엄마가 <laughs> 온다 그러면 비상이었어요. 비상. <laughs> 빨래 쌓였던 거 하고 뭐 집안에 어지럽혀졌던 거 정리하고 엄마 와서 뭐라고 할 거 뻔하니까 냉장고에 버려야 될 거 있으면 미리 버리고 막 난리를 쳤거든요. 그래서 <laughs> 다 경험이죠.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이번에 우리 딸한테 엄마가 토요일날 데려다 줄게 그랬더니 얘가 아, 그리고 카톡에 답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엄마 토요일날 너 데려다 줄 때 그냥 집 앞에까지만 데려줄 테니까 신경 쓰지 마. 그랬더니 <laughs> 크크크크 네. <laughs> 아시겠죠 뭔지. <laughs> 나이가 있어서, 나이가 벌써 스물여섯이잖아요. 성인, 성인이긴 하지만 뭐 학생 때처럼 내가 일일이 간섭하거나 그러지 않아도 잘 하니까, 음. 괜히 간다 하면은 간호사로 일하고 있는데 피곤해서 늦게까지 나이트 근무하고 또 힘들게 못 치우고 왔을 수도 있잖아요. 또 집에서는 자꾸 오라고 하니까 쉬지 못하고 왔었는데, 그래서 부담될까봐 제가 집에는 안 들어갈 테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laughs> 그냥 그대로 오라고 했어요. 음. 자, 이제 정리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딸 얘기도 그렇고 정리 얘기를 하다 보니까 또 이제 말이, 어, 그거에 연관돼서 말 한마디 해줄게요. 저희 막내 아가씨가, 그러니까 우리 신우죠. 막내 신우, 막내 아가씨가, 음, 저랑 두 살, 두 살 차이예요. 그런데 성격이 너무너무 좋아요. 얘기해 주셨어요. 우리 막내가 그랬다고 이제 저한테 얘기, 지금 우리 아가씨네 집에 가면은 세상에 먼지 하나? 아, 먼지가 뭐예요. 머리카락 하나, 하나를 볼 수가 없어요. 집이. 남자들만 있는데도, 남학생들만, 대학생 하나, 고등학생 하나 이렇게 남학생들만 있는데도 그렇게 깔끔할 수가 없어요. 이제 물론 우리 시어머니 닮아서 그렇긴 한데, 우리 어머니가 얘기해 주더라고요. 예전에 아가씨 때 <laughs> 우리 막내 아가씨가 너 방 좀 청소하라고 잔소리를 하면 그랬대요. 뭐, 뭘 청소를 하냐고, 그냥 옷 입은 채로 한 바퀴 삥 돌면 <laughs> 그게 청소가 되는 거라고, 걸레질 안 해도 된다고, 그, 그 정도로 털털했었다고 합니다. 근데요, 세상에 자기 살림을 하고 자기가 이제 직접 살림을 하고 결혼을 해서 살다 보니까 그게 평소에 봐왔던 게 그대로 몸에 밴 거예요. 본인은 안 했지만 어머님이 하셨던 게 그대로 다 학습이 됐나 봐요. 지금은 어찌나 깔끔한지요. 집에 가면 진짜 먼지가 아니라 머리카락 하나를 볼 수가 없어요. <laughs> 그게 다 그게 부모가 하는 게 가장 좋은 교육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자, 우리 큰딸도 시집 가면은 본인 살림은 아마 알뜰하게 깔끔하게 잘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자유롭게 결혼하기 전에 아가씨 때, 학생 때 자유롭게 그냥 있어도 된다라고 생각해요, 저는. 결혼하게 되면 자이든 타이든 남편하고 살려면은 또 더 잘해야 되고 자식 키우면 또 더 잘해야 되고 하잖아요. 지금이라도 좀 자유롭게. <laughs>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자, 어때요? 이렇게 금방 뚝딱 심었죠. 그리고 보니까 얘는 지금 정리를 하다 보니까요. 어, 화면에 안 보이네. 정리를 하다 보니까 이 목대가 보세요. 여기 바짝 여기가 망했죠. 그래서 여기 끝에 지금 내리고 있어요. 보니까 확실히 다르지 않나요? 이렇게 확실히 달라요. 얘네랑 얘네랑, 요 바구니에 꽂혀 있는 애랑 여기 있는 애랑. 그래서 저는 이 아이들을요 그냥 두지 않고 이대로 뭐 버릴 순 없고요. 여기를 잘라주세요. 여기를 자르면 여긴 살릴 수가 있어요. 보세요. 여기는 멀쩡하죠. 여기까지는 이렇게 망했지만 여기는 살릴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걸 두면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공중뿌리가 생기는 거예요. 뿌리가 안 좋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옆에다가 꽂아줄 거예요. 그러면 분명히 살릴 수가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자, 몇 개 이런 아이들 있으니까 이런 아이들도 죽이지 않고 꽂아줄 거예요. 여기도. 그냥 가장자리에다가 똑똑 심어주면 돼요. 자, 여기 뿌리 있는 아이들, 이런 애들도 여기 공간 있으니까 공간 여기다가 꽂아줄 거예요. 자, 앞부분에 가서 어디가 앞으로 할까요? 여기가 앞으로 해서 앞부분에 좀 풍성하게 많이 꽂아줍니다. 여기도 보세요. 뿌리가 이렇게 잘라줄게요.
뿌리 없어도 이렇게 꽂아 놓으면 잘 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군데군데 여기 비어있는 듯한 부분에다가 꽂아줍니다. 그럼 왠지 풍성한 느낌이 들겠죠. 더 꽃꽂이 하듯이. 이렇게 심다 보면은 또 나중에, 나중에 또 얘네들이 또 지저분해 보이면 또 그때, 그때쯤 분갈이를 해주면 딱 맞는 시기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 바구니도 털어줄 겸 한 번씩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 아이 이름이 리틀 뷰티입니다. 리틀 뷰티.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계시는 그런 다육이에요. 얘네가 한때 인기가 있었던 아이들인데요. 그러니까 오래된 그 고수님들은 이 아이를 잘 알아요. 그런데 요즘은 모르시더라고요. 요즘 많이 흔하게 나오질 않으니까. 이렇게 예쁜 아이를 왜 모르실까 몰라. 진짜 예쁜데. 예. 봐봐요. 혁식하니까 진짜 예쁘잖아요. 이렇게 예쁜데. 그쵸? 자, 이렇게 예쁜 아이를 저는 오늘 혁식을 했습니다. 자, 하나라도 이렇게 다 꽂아서 뿌리 내려서 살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이제 됐고 사이드로 음, 한번 조금씩만 더 흙을 채워볼게요. 지금도 충분히 많이 들어갔긴 했는데 그래도 조금씩만 더 넣어주고 마감토 할게요. 마감토를 해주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볼게요. 자, 제가 이번에 그 에버그린에 요거를 또 시키면서 <laughs> 에버그린 사장님한테 어떻게 해요? 저 다원별에 푹 빠졌어요. 이렇게 <laughs> 말씀드렸더니 감사합니다. 그리고 답이 왔더라고요. <laughs> 다원별. 아이고 아이고. 다원별 이쁘잖아요. 너무. 그쵸? 예뻐요. 이럴 때 마지막에 마무리할 때 다원별로 이렇게 해놓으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색깔도. 왠지 다른 뭔가를 하는 듯한, 평소의 분갈이가 아닌 다른 뭔가를 하는 듯한 그런 느낌. 다운별이 예뻐서 그런가 봐요. 음. 물론 장단점은 있어요. 왠지 하다 보면 이게 가볍다는 느낌이 들긴 해요. 마사토를 할 때는 조금 묵직함이 있는가 하면 얘는 가볍다는 느낌이 들긴 해요. 네.
근데 뭐 화분을 무겁게 물 누르는 거 아닌 이상, 그리고 아래 굵은 마사를 넣으니까 음, 흙으로, 흙 무게로도 충분히 이 안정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됐고요. 자, 저는 요 안에 얘가 얼굴이 로제트가 막 따닥따닥 붙어 있는 거 아니니까 이렇게 안에도 얘를 넣어줄 거예요. 자, 그래서 횡한, 횡한 부분도 얘로 넣어주고, 다운별은 이렇게 탁탁탁 털면 잎장에 붙어있는 다운별도 떨어져요. 됐어요. 이렇게 다운별, 다운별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어떤가요? 안에까지 다 마감이 됐죠. 마무리가 다 됐어요. 자, 오늘 리틀 뷰티 바구니에 있던 아이들, 합식한 아이들 오늘 다시 한번 분갈이 해줬어요. 분갈이 아니라 흙갈이 해줬어요. 흙갈이. 흙갈이 해서 흙갈이를 해서 리틀 뷰티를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자, 어떤가요? 리틀 뷰티? 예전보다 더 깔끔해진 느낌 들지 않나요? 리틀 뷰티. 자, 요 아이도 이렇게 꽃이, 꽃대가 올라와가지고. 자, 요거 이제 자리에 놓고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마무리로 이렇게 뿌려줄게요. 자, 쫙 흙을 털어주고, 그리고 뿌리 부분에만 물이 살살살 들어갈 수 있도록 물을 뿌려줍니다. 자, 돌리고 한 번 더요. 돌려서 이쪽도 뿌려줄게요. 자, 이 아이가 리틀 뷰티인데요. 리틀 뷰티. 합식해 놓으면 물론 이쁘지만 얘들이 굳혀질수록 색깔이 알록달록 정말 알사탕처럼 색깔이 변해요. 지금도 보세요. 노랗고 초록색에 빨갛고 이렇잖아요. 근데 묵을수록 더 예뻐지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흙을 털어줬습니다. 이 정도면 됐고요. 자, 이런 뿌뿌미로 정리를 해줄게요. 자, 합식하니까 너무 예쁘죠. 합식을 했던 아이 지금, 어, 다시 한번 깔끔하게 흙을 빼서, 어, 관리를 해주는 그런 영상입니다. 어, 이거 보면 분명히 우리 장희수님께서 또 리틀 뷰티에 급격한 <laughs> 관심을 가지실 것 같은데, 장희수님 <laughs> 요거 리틀 뷰티예요. 합식하면 진짜 예뻐요. <laughs> 자, 한 다섯 포트, 지금은 이런 모습 아닐 거예요.
하지만 그 이천 원짜리, 삼천 원짜리 그거 한 다섯 포트, 다섯, 여섯, 저는 이거 꽤 많이 한 것 같아요. 그 정도 바닥바닥 붙여가지고 바짝 붙여서 이쁘지 않지만 이렇게 심어 놓으면 일 년 뒤에는 이렇게 예쁜 모습, 그리고 더 지나면 더 예쁜 모습이 될 겁니다. 리틀 뷰티. 자, 묵은둥이 사지 말고요. 싼 거, 그런 거 사셔가지고 한 일 년, 일 년만 데리고 한번 키워보세요. 이렇게 예뻐질 겁니다. 이 아이가 리틀 뷰티예요. 네, 얘 좀 무거워가지고 예뻐진 애도 있어요. 자, 요거는 제가 합식을 이 바구니 재활용을 이용해서 합식한 아이 리틀 뷰티이고요. 자, 요거에 진짜 묵은둥이가 있습니다. 걔도 보여드릴게요. 네, 진짜 따글따글 묵힌 아이 바로 이 아이입니다. 이렇게 묵으면 잎장도 작아지고요. 색깔은 더 알록달록해져요. 그쵸? 요거 진짜 잎장 작아진 거거든요. 이렇게 작아지면서 예뻐져요. 이 아이가 리틀 뷰티입니다. 리틀 뷰티. 자, 그래서 리틀 뷰티 저는 합식했던 아이, 바구니 재활용 이용해서 합식했던 아이요. 이렇게, 어, 다시 한번 정리하면서 심어준 영상입니다. 오늘은. 자, 그럼 책주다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